달라진 공부습관 달공.
안녕하세요. 뽀랑랑 오십뽀랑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성모 배우는 시간 미션 카드 언제나 함께하는 받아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여섯 개 성모 오늘부터 바로 지금 바로 첫 번째 성모 나와주세요. 노! 나왔어. 그럼 우리 운모 소환해볼까요? 뿅! 운모 으어 소환됐습니다. 요거를 합체! 빠밤! 끄어가 나왔네요. 자, 우리 끄어 일성부터 사성까지 발음 잘 따라해보세요. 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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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어. 뽀랑이는 말이야, 오빠랑 형이 없어요. 당연히 형은 없겠지. 오빠가 없어요. 오빠가 없는데 우리 친구들 중에서는 오빠랑 형 다들 있으실까요? 음, 오빠랑 형은 어떻게 중국어로 발음할까요? 끄어가, 끄어가, 끄어, 끄어. 그 다음 성모 보여주세요. 오, 오, 그럼 운모도 소환! 이거를 오, 합체! 크어도 일성, 사성까지 들어볼게요. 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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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어. 목마르다 할 때 어떻게 말할까요? 자, 목마르다 할 때 중국어로는 크어. 삼성 다시 크어. 어, 목말라. 크어. 어, 목, 어, 목 너무 건조해. 크어, 크어, 크어. 성모 보여주세요. 오, 그럼 운모도 뿅! 언제나 그랬듯이 하체! 어, 그러면 이건 뭘까요? 아, 우리 뽀랑이가 좋아하는 동작이 나왔어요. 흐어입니다. 자, 흐어 일성부터 사성까지. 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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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어. 음, 자, 흐어는요. 아, 오늘 몇 요일이지? 아, 금요일이었으면 한, 아, 어, 한 잔, 아, 한 잔이 생각이 나는데. <laughs> 자, 흐어 같은 경우는 마시다라는 동작입니다. 자, 우리 뭔가를 마실 때, 물 마시고 음료수 마실 때, 흐어, 흐어. 발음 일성, 다시 비행기 쭉 지평선 멀리. 흐어, 흐어, 흐어. 다음 성모 나와 주세요. 아, 이거는 좀 약간 애가 무거워. 조금 운모를 음. 음. 자, 우리의 운모 이가 나왔습니다. 드디어 첫 번째 출연한 우리 이 첫 출연을 축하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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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체! 일성부터 사성까지 들어봅니다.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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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 우리 당느님께서는 일성으로 발음하십니다. 네, 당느님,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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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 성모 납셔주세요. 우리 음모 이와 드링 합체 치가 나왔어요. 치 일성부터 사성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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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음, 자, 우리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치. 중국어로 숫자 표현은 이렇게 좀스럽게 이렇게 오므려줘서 치 하면은 이거는 숫자 칠을 의미합니다. 치, 치. 다음 음모를 바로 모셔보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네, 또 우리 음모 또 나와주시고요. 합체. 자, 합체됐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는 시입니다. 시는요, 일성부터 사성까지 먼저 들으십니다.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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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입니다. 아니죠. 요즘에 우리 온 국민이 함께하는 씻다. 자, 손 씻다 할 때 어떻게 씻는지 봅시다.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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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씻다. 시, 시. 哥哥，哥哥，大哥，大哥，可，可，可爱，可爱，喝，喝，很，很，鸡，咕咕鸡，飞机，飞机，七，七，一起，一起，洗，洗，洗手间,洗手间. 이 여섯 개 중에 뭘 뽑을까? <laughs> 일단 나는 첫 번째 거. 지가 들어간 단어 노래 부르기. 지지 지자가 들어가는 말. 지로, 쇼지, 페이지, 얼지, 이어폰 얼지. 어때? <laughs> 괜찮아? 이어폰 하나씩들 다들 있나? <laughs> 나 최근에 에어팟 샀어. 미션 성공! 미션까지 성공했고 우리 친구들 오늘 뽀랑과 함께한 공부 어땠나요? 아, 나는 내가 생각해도 너무 재밌었던 것 같은데. 아,
다음 시간에 더 재밌어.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 클릭해봐. 훨씬 재밌어.
우리 친구들 함께 뽀랑과 함께 올라갑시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올라와. 어떻게 보여? <laughs>